안녕하세요, 짱구박사입니다. 어느덧 구월도 네, 오늘로서 마지막 날입니다. 참 주식을 보다 보니 시간이 참 유수와도 같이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엊그저께만 하더라도 구월달이 막 시작을 했고 또 추석이 또 그저께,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또 시월이 코앞에 다가왔네요. 아무쪼록 뭐 구월 한 달 마지막 잘 마무리 하시고 시월 달은 모두 다 수익 많이 나는 네, 달이 되기를 네, 간절히 네, 바랍니다. 자, 오늘은 시장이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전반적으로 코스닥이 장 초반에 코스닥이 장초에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까지 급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서 굉장한 단기적인 공포를 좀 주었던 하루였고요. 하락 종목수 천이백 개까지 네, 찍혔습니다. 지난주에도 네, 장중에 하락 종목수가 천백 개에 이른 날이 몇 번 있었는데요. 그만큼 지금, 어, 시장이 오 일간 네, 하락을 하면서 상당히 많은 네, 하락폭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종목별로, 어, 오늘 하락이 상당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로 인해서 네, 손실이 많으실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심심한 위로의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은 지수는 지수적인 부분에서 네, 한번 보면 보수적으로 봐야 돼요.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수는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네, 지수를 확실히 바꿔놓기 전까지는 네, 비중을 낮춘다가 맞습니다. 비중을 낮추고 이게 확실히 바닥에서 지금 바닥이 아니죠. 위에서 꺾여서 내려오니까 확실히 이렇게 이렇게 하고 확실히 돌려줄 때, 확실히 돌려줄 때 이제 다시 비중을 채워서 매매를 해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오늘부터는 거의 매매 자체가 이제 데이오버를 안 시키려고 해요. 데이오버를 안 합니다. 이제 데이오버를 안 하고 거의 당일 매매, 당일 매도로 좀, 네, 시월 십일까지는 좀 시장을 대응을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만큼 시장이, 어, 대외 변수에 의한, 네, 강력한 대외 변수에 의한 이 심각한 변수, 변동이 있습니다. 굉장히 대응하기 어렵고, 어, 물, 물리적으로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뭔가를 할 수 없는, 네, 그러한, 어, 변동성이 자꾸 일어나다 보니까, 어, 많이 이제 힘드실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이제 열 번째라고 한번 네, 급락을 맞게 되면 평소 비중 조절을 하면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예를 들어서 항상 종목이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이 뭐 투자가 되다가 뭐 이쪽에서 일 퍼센트, 이 퍼센트씩 열심히 쌓아놓은 수익을 한 번에 하한가도 갈 수 있는 지금의 시장이에요. 그만큼, 어, 최근 시장이 굉장히 무섭다라는 거를 네, 인식을 하시고 네, 조심스럽게, 어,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은 서두가 좀 길었네요. 자, 그럼 바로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해외 증시는 라이브 때도 언급드렸다시피 트럼프 탄핵 이슈 지속이 되는 거, 이런 부분, 그리고 중국 기업에 대한 금융 제재 관련된 이슈로 인해서 하락을 했는데요. 이걸 덧붙이자면 지금 중국 기업이 미국에 상장된 게 대략 한 백오십 개 정도가 되고, 이걸 금액으로 따지면 일조 달러입니다. 사실상 이거를 뭐 제한을 한다? 이거는 전쟁이나 마찬가지예요. 그 자본, 그, 그거를 또 다시 다 돌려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현실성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런 부분이 이제 추후, 어, 있을 무역, 고위급 무역 협상에 조금 더 유리한 위치를 차지하기 위해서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런 강온, 강온이 지속적으로 바-, 교차를 하면서, 어, 주식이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섣불리 예단을 할 필요도 없고요. 단 하나, 이 재무국에서 나온 at this time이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으로 인한 불확실성이 뭐 확실히 못을 박으면 좋은데, 지금 이 순간, 지금 이 타임에는 안 한다라는 이런 말로 좀 여운을 남겨버렸다라는 부분에서 좀 우려는 남겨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코스닥과 코스피는 네, 수급이 불균형을 좀 보였는데요. 어, 오전장에는 코스피의 연기금의 수급이 주춤하다가 오후 들어서 지수를 끌어올린 거는 연기금이 또 한 천억 가까운 돈을 쏟아 부어서 올렸다. 이게 대형주만 지금 사고 있어요. 그래서 코스피 대형주만 가는 장세가 좀, 어, 가고 있고, 코스닥은 테마주만 갑니다. 철저하게 지금 테마주만 가고 있어요. 그래서 더더욱 어렵다라고 보이고, 삼 분기 실적 발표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실적주는 버리지 말고 손실이 나도 그냥 들고 계시는 게, 어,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차피 발표한 실적 그때 되면 리포트 다시 다 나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수급이 좀 약화가 돼서 이로 인한 하락이 엄청 컸다. 오늘 가장 아쉬웠던 거는 에이치엘비발 호재가 나서 이제 시초가부터 거의 상에 출발을 했는데, 이제 이 부분이 얘가 상이 풀리고 나서 다시 상을 가는 과정 속에 제약바이오는 전부 다 투매가 나와버렸어요. 전부 다 제약바이오 섹터에 좀, 어, 같이 가주면 좋은데 그런 점이 좀 상당히 아쉬웠던 하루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내일 좀 섹터를 한번 지켜는 봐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단기적으로 수급적인 부분이 좀 약하다라는 거를 보고, 오늘도, 어, 제약바이오를 시초가에 들어갔다가 뭐 본전 그 위에서, 어, 살짝 나오는 네, 걸로 마무리를 했었어요. 그만큼, 어, 이쪽 섹터도 속속이 없어 버렸다라는 게 좀 아쉬운 시장이, 시장이었고요. 오늘 장초에 천이백 개 하락을 보였는데, 특히 최근에 대장 섹터였던 파이브지가 거의 케이엠더블유 마이너스 구 퍼센트까지 갔죠. 근데 이게 이제 삼 퍼센트까지 회복을 했는데 변동성 극에 달합니다. 변동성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뭐 떨어졌다라고 뭐 이걸 주워 담는 것보다는 조금, 어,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조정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보여지고, 아이티 섹터도 조정이었는데 OLED, 휴대폰 부품주는 강했다. 피씨비가 좀 강하게 움직였네요. 그리고 돼지열병 관련해서 잠잠한데 이게 희비가 좀 교체, 교차했을 겁니다. 주말에 이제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고 저 또한 이제 전부 다 그런 생각을 할 건데, 홍성에 아, 됐다, 의심신고 왔다라고 하면 또 주식하는 사람들은 또 좋아하고 농가는 슬퍼하고, 이게 참 그래요, 주식을 하면서. 근데 이게 음성으로 나오고 오늘 추가적인 이슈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다 밀렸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네, 삼 주라는 잠복기, 그리고 남은 태풍, 그래서 이 기간을 지켜보면서 이 기간까지는 좀 보고 대응을 해야 되지 않겠나 라고 판단을 해요. 그 말은 즉슨, 어, 이번 주 뭐 금요일까지 네, 중간에 휴일이 하루 있기 때문에 지켜보고 대응을 하자라는 생각을 듭니다. 그리고 오늘 정치 테마주의 날이었어요. 정치 테마주의 날. 어제도 이제 라이브에서 화천기계를 말씀을 드리고 이제 화천기계를, 어, 매매를 좀 했는데, 서초동 집회 이백만 명이라는 인파 있었고요. 안철수 책 출간 등이 있었죠. 근데 오늘, 어, 장이 끝나고 대박 뉴스가 하나 나와버렸네요. 그간 이제 뭐 자유한국당 쪽에서 다크호스로 밀던 홍정욱 전 의원 딸이 마약을 들고 입국했다라는 이 소식에 의해서 이제 시간 외에 줄 하한가가 좀 나왔습니다. 좀 보유하시는 분들 또 개인 투자자들 굉장히 많을 텐데 좀 우려가 되고 좀 안타까운 심정을 좀 갖고 있고, 지금 내일 아마 반대로 황교안 쪽의 수급이 좋을 것으로 생각이 돼요. 그래서 내일은 황교안 집중해야 된다. 그리고 안철수도 집중해야 된다. 내일은 정치 테마의 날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내일 정치 테마의 날이다. 그리고 콘텐츠주 키이스트 여전히 관심이고요. 에이아이 관심 가져야 된다 라고 봅니다. 자, 그럼 바로 수급 보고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일단 코스피와 코스닥은 명확히 다릅니다. 프로그램 굉장히 강했고요. 오늘 삼십 분 만에 오백억을 팔아먹었어요. 이 프로그램으로 오전에. 그만큼 오전에 투매가 강했다. 그 이유는 뭐 그렇게 수급은 많이 나오지 않았죠. 거의 횡보성 장세에 개미들 손절 물량 받는 듯한 느낌도 좀 들었고요. 그래서 코스닥은 완전히 어, 기관 외인이 급락을 시켜버린 하루였고요. 반대로 코스피는 이 연기금 자금이, 기관계 자금이 지수를 끌어올리는 하루였다라고 간단하게 체크를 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코스닥은 수급 다 안 좋았고, 뭐, 뭐 특징주라고 한다면, 특징이라고 한다면 뭐 중간중간 미세먼지 테마주 올라가고, 그 다음에 철도주 올라가고, 장막판 이제 문재인 대통령 디엠제트 발언으로 관련주 올라간 거 외에는 제가 봤을 때 특별한 네, 거는 없었어요. 특별한 부분 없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지수를 한번 놓고 볼게요. 간단하게. 코스피는 뭐 이게 연기금 자체에서 끌어올렸으니까 여기에서 쌍봉을 주는지를 체크를 해야 되고, 코스닥은 아직은 몰라요. 아직은 예를 들면 이게 여기서 이십일선을 깼기 때문에 여기서 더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횡보하는 과정 속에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십일선이 내려와서 이걸 돌리다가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이렇게 해서 돌아가면 이게 찐카의 장입니다. 이때 어, 비중을 늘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 이십일선 하회 하락 추세 연속이기 때문에 코스닥을 조심해야 된다라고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종목 보면서 넘어가죠. 에이치엘비. 아니, 어, 종목을 먼저 삼성전자 먼저 좀 볼게요. 삼성전자, 어차피 삼성전자의 위치 그리고 그 실적 발표가 앞으로 이제 증시에 굉장히 어, 크게 작용을 할 거기 때문에 일단은 삼성전자 기본적으로 이 갭 구간 아주 전형적인 어, 기본적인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아주 이상적인 모습이죠. 이 갭 구간, 네, 갭 메우고 반등을 했고, 만약 이런 갭이 다시 깨지면 하락이에요. 하락. 그때는 삼성전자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주고, 에이치엘비 오늘 조금 아쉽습니다. 에이치엘비를 공략을 제대로 안 한 게, 네, 에이치엘비를 이때 조금 사서 공략을, 어, 추가로 좀 했으면 좋았을 텐데 공략은 안 했어요. 시장 오늘 중심주가 에이치엘비였는데 화천기계 및 정치테마주 종목을 매매를 하느라 좀, 네, 매매는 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일단은 뭐 점으로 올라갔고 이제 내일 추가적인 상승을 이룰 건데 이 종목이 어디까지 상승할지에 따라서 내일 지수가 어, 상당 부분 흔들릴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네요. 바로 관심주 넘어가면, 어, 먼저 황교안, 일단 케이엔엔 좀 볼게요. 케이엔엔 이거는 지금 대책이 없어요. 이거는, 어, 일단은 하한가 갈 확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에 일단 대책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이제 뭐 천이백 원 라인까지 떨어지고 이런 선까지 지금 밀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정치적 생명이 끝나버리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조금, 네, 우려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 반대로 한창제지, 한창제지가 일단은, 어, 시간 외에 좀 가장 많이 상승을 했어요. 관련주로는 가장 많이 상승을 했고, 일단 뭐 하락 추세에 있는 가운데서 지금 올라왔기 때문에 얘가 이런 저항을 뚫고 올라갈지, 그래서 삼천 원이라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입니다. 여기서부터 갭 들고 올라가면 한 번 정도 강한 시세 다시 나올 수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조금 덜 올라간 이엑스티, 이엑스티를 사실 오늘 좀 매수를 할까도 고민을 했었습니다. 왜냐면 이제 관심주기도 하고 덜 올라간 섹터가 백이십 선에 정확히 걸려줬기 때문에 장기 평선을 음봉 매집, 하락, 돌파, 지지 구간에서의, 어, 이슈가 터졌기 때문에 얘도 다크호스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황교안, 어, 후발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후발로. 그래서 잠시만요. 만공씨 음, 이거는 좀 체크 좀 해보세요. 이엑스티 전환, 전환사채 발행한 거에 대한 거는 이거는 정확히 체크가 안 됐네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보다도 이 이슈적인 측면에서 강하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저는 굉장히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시가총액이 낮아요. 시가총액이 낮기 때문에 당겨버리려면 얼마든지, 어, 후발로 당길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입니다. 그 다음에 써니전자, 오늘 한 두 번 정도 장중에 매매를 했던 종목이고, 오늘 종가 베팅을 이 종목으로 들어갈까 이제 라이브 회원님들하고 이야기를 좀 했었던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내일 시가부터 봐야지 하고 종목을 뽑아놨는데, 어, 생각지도 못한 게 하나 터졌네요. 그래서 내일 얘는 천장이 열려있는 종목이라 이런 구간 구간마다에 있는 이 매물만 체크를 해서, 구간의 매물만 체크를 해서 뭐 사천사백 원, 그 다음에 사천칠백 원까지 해서, 어, 상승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구간으로 보이기 때문에 써니전자, 그 다음에 황교안 관련주 중점적으로 봐야 될 하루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다믈멀티 관련주죠. 같은 다믈멀티, 멀티미디어, 얘도 어, 관련주기 때문에 바닥에서 올라가니까 같이 놓고 보면 되고, 오픈베이스도 에이아이 플러스 안철수 테마로 엮이니까 전부 다 같이 보면 좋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알랩도 괜찮아요. 알랩도, 알랩도 시가총액이 좀 커서 좀 무겁긴 하겠지만 알랩도 나쁘지 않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올라가는 모습이 내일 나올 가능성이 지금 현저하게 높다라고 보여져요. 그리고 키이스트 피티에스가 곧 있으면 네, 또 컴백을 합니다. 그리고 위치상으로 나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이거는 위치적으로 정확히 언급드렸던 가격을 찍었어요. 정확히 찍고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라 여기서 단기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추가적으로 매매해 보시면 좋고, 기관의 수급이 괜찮기 때문에 네, 밀릴 때 음봉 때 매수하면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이비엘, 에이비엘 바이오도 어, 오늘 시초가에 사 퍼센트 떠서 출발을 했는데 얘는 시가 베팅을 좀 했어요. 오늘 시가 베팅을 에이비엘 바이오로 들어가서 그냥 이 구간, 이 구간에서 전량 매도를 하고 그냥 말았습니다. 말고 잠깐 올라갔는데 이 상황에 지수가 아홉 시 십 분이죠.
아홉 시 십 분에 지수 밀려오기 때문에 여기서 급락이 바로 떨어질 줄 알았는데 한 템포 봐줘, 한 템포 봐주더라고요. 이제 지수를 같이 보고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래서 한 템포 봐줬어요. 이 살짝. 근데 이렇게 지수가 어제 밀리면 여기가 깨지면 급락이기 때문에 매매를 할 수가 없었다. 그래서 단기로 들어간 부분은 전량 매도를 하고 추가적으로는 일단은 보지는 않, 않았습니다. 일단 내일 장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확실히 돌아가는 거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장을 지켜봐야 되겠다 라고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ap시스템, 지금 오엘이디는 ap시스템, 어, 덕산 네오룩스 그나마 견조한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덕산, 그 다음에 엘엠에스, 힘스, 야스, 뭐 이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로. 근데 지금, 어, 시장이 조정을 받기 때문에 공략을 못하고 있고요. 오픈베이스를 앞으로. 그리고 나무기술 그 에이아이 관련했는데 일단은 이거는 이런 거는 홀딩 하고 보셔야 되고, 화천기계, 화천기계는 돌파 매매로 오늘 뭐 시초가 타임 이후에 한번 노렸고요. 지금은 얘가 이 이러한 매물대 구간에서 맞고 떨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어 종가나 이런 구간에서 접근하기는 힘든 날입니다. 오늘 매도의 날로 저는 판단이 돼요. 매도의 날로. 그래서 밀린다고 잡지 말고 완전히 밑에까지 떨어지는 거 확인하고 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밀린다고 잡는 거는 이거는 조금 어렵다 라고 봐지고요. 돼지열병 관련해서 마니커 에프엔지만 오늘 엄청나게 강했습니다. 마니커 에프엔지만 엄청나게 강하고, 나머지 뭐 체시스, 뭐 백광소재 관련해서 전부 다 좀 약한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전부 다 약한 모습을 보여줘서 일단은 이슈가 나오고 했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거라고 보여집니다. 예전에 우리 기술, 우리 기술 아니죠. 그냥 비덴트로 볼게요. 이 상승을 할 때, 이 상승을 할 때도 이렇게 죽였다가 이렇게 올렸다가 해요. 결국은 테마는 한 달, 대장주는 한 달은 네, 가고 위에서 팔아먹을 시간을 분명히 줄 거라고는 일단은 보고 있습니다. 자, 대덕전자 지난번에 어, 매도의 의견을 드렸죠. 근데 수급이 여전히 기관 수급이 무지하게 좋네요. 아마 이거는 어, 배당에 의한 부분일 것 같아서, 근데 이런 구간까지만 어, 가지 않을까라고 보여주고, 어, 뉴트리, 뉴트리가 조금 많이 밀렸어요. 생각보다 뉴트리가 조금 많이 밀렸는데, 뭐 밀려도 실적주는 자기 갈 길 갈 거라고 일단은 믿음을 갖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주, 즉 실적주가 실적이 꺾이면서 나오는 건 문제인데, 실적이 어, 상향되면서 네, 발전되고 있으면 저는 큰 문제는 없다라고 보고요. 수소, 풍국주정 좀 주춤하네요. 풍국주정이 조금 주춤하는 흐름 보이고 있고, 제이엔케이 히터가 조금 더 모습은 좋습니다. 조금 더 모습은 좋고, 저는 오늘 대우부품을 저희 회원님들하고 매매를 했어요. 매매를 이 아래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이렇게 매매를 하고요. 하고 여기에서 다 팔았습니다. 여기서, 여기서 다 팔고, 이 구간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렇게 팔았겠네요. 이렇게 팔고, 일단은 오늘은 당일 매매를 이걸로 좀 매매를 했는데 조금 아쉽더라고요. 조금 더 뻗어주면 좋은데 시장 영향도 있고 그런 부분에서 못 뻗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이런 도지에서 만약에 음봉 출발했을 때 이 음봉이 또 깊어질 수가 있어요. 왜냐면 어, 보면 보통 삼음봉을 만든 이후에 양봉이 나왔을 때 강하게 뻗어주면 그 다음에는 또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체크를 해서 어, 이런 단기 패턴, 모멘텀 수급주에 의한 매매는 체크를 해야 된다라고 보이고, 엠에스오토텍, 오토텍도 오늘 매매를 좀 했고, 실적주에 오전에 자동차 부품주가 좋아서 얘는 오천 원 아래권에서 좀 잡았어요. 여기 이번 구간에서 돌파 때, 돌파 때 좀 음봉 때, 음봉 때죠. 이 구간이. 이 구간에서 어, 이런 구간에서 매도 처리를 하고 말았는데, 이것도 좀 노려볼만 하다라고 봅니다. 실적이 지금 시가총액 천육백억, 천육백억 종목의 시-, 실적이 아직 구월 컨센이 안 나왔는데 지금 육백억을 예상을 하면 천육백억에 육백억이면 오이솔루션 이 정도 나오나요?
굉장하죠. 네, 좋은 실적입니다. 좋은 실적에 좋은 주가 위치에 있다라고 보여져요. 자, 내일은 뭐 여전히 정치 테마에 좀 집중해 보려고 하고 있고, 시장에 대해서는 보수적으로 보시면서 일단은 지수 하락이 멈추는지 체크하고 매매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경협주는 조금 더 조정을 받고 네, 지켜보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카페에 네, 이제 카페 관리는 어, 제가 음성 파일로 네, 카페에 올리겠습니다. 어, 가급적이면은 이제 장 전에는 좀 힘들지 몰라도 음, 오전 장 한 번, 오후장 한 번 정도 네, 해서 음성으로 해가지고 올릴게요. 어차피 라이브를 하면서 시황 그때그때 체크를 하는 그 모습 그대로가 아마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냥 있는 제가 보는 시장, 제가 어, 보는 관점에 대한 거를 올려요. 그래서 그런 점은 어, 그 시점 그 상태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크게 무리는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페 어, 그동안 이제 뭐 장중에 관리가 많이 안 됐는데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카페에 좋은 어, 기사나 네, 공유할 수 있는 기사거리 있으면 많이 올려주세요. 그런 게 사실 도움이 됩니다. 그런 어, 이제 차트를 보는 기술적인 관점도 중요하지만 이런 현재 세상이 돌아가는 부분에 대해서 이 에이치티에스상의 기사로 저희가 스크랩해서 볼 수 있지만 많이 놓치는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좋은 거 있으면 서로 공유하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네요. 자, 오늘도 어, 수고 많으셨고 시월, 다가오는 시월 한 달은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네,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